안녕하세요. 한국 문화 마케터가 되기 위해 성실하게 마케팅을 공부하며 꾸준하게 지덕체를 쌓아온 이예린입니다. 제가 한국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한문학을 전공하며 한국적 사상을 깊이 있게 공부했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선하다고 말씀하신 맹자 선생님의 사상을 연구했고 서예를 하며 한국적 정서를 예술로 표현했습니다. 나아가 이런 한국의 아름다움을 세상에 알리고자 마케터로서의 역량을 키웠는데요. 세븐일레븐 서포터즈 우수활동자가 되기도 하고 세븐일레븐의 신제품 엠디를 제안해 우수상을 받았는데요. 이후 마케팅 매니저로 근무하며 실무 역량을 키웠습니다. 가장 일찍 도착하는 성실함과 창의력으로 팔만 조회수를 달성했습니다. 또한 학교를 대표해 구혜선 선배님 인터뷰를 진행하며 행사의 기획과 진행까지 모두 맡는 경험이 되었죠. 이를 바탕으로 화요와의 기업 연계에서 일 등을 수상했습니다. 현장에서 배우고 스스로 기획하며 사람 중심의 마케팅을 고민했습니다. 나아가 카메라 앞에서 한글의 매력과 성균관의 문화를 전하며 세상과 한국을 연결하는 마케터의 역할을 했는데요. 현재는 교육 접근성이 낮은 지역에 방문해 멘토링을 꾸준히 진행합니다. 또한 지역의 복지관에서 봉사하며 봉사자와 후원자의 이야기를 세심하게 담은 콘텐츠를 만들어 우수봉사자상을 수상했는데요. 킬리만자로 높이에도 등산하는 강인한 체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월드미스 유니버시티가 되어 세계에 한국을 전하는 것. 이것이 제가 꿈꾸는 한국문화 마케터입니다. 고맙습니다.